몸이 아프거나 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은 누구에게나 다 찾아온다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인 성도들에게는 특별하게 찾아옵니다. 어려움이 찾아오는데 그 어려움의 근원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움들을 경험하게 되고요. 이 육신의 어려움뿐만이 아니라 항상 이 육신의 어려움을 통해서 영혼의 어려움까지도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고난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건데 이 고난을 마귀가 사용을 해서 성도들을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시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이런 이제 생각이 나오게 되죠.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것을 일부러 허용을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어떻게 지켜내시는지, 그리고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마귀의 공격을 내버려 두심으로, 이걸 허용작정이라고 해요. 허용해버리심으로 하나님께서 교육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백성이 완전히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내시죠. 넘어질 것 같으면 막다른 골목이 있으면 항상 피할 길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보호하세요. 하지만 이런 어려움들을 통하여서 자기 백성이 성장되어지고 더욱더 강하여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신다는 거죠. 이런 고난을 허락하심으로 의지할 분이 오직 하나님뿐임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번에는 먹을 것이 없어서 불평 원망했는데, 아, 나의 모든 생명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하늘 양식을 통해서 경험을 했죠. 점점 훈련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완전한 훈련으로 한 번에 변화되어지는 거, 이런 거는 없습니다.